두 번째 게임은 달고나 뽑기입니다. 앞에 있는 통 중 하나를 고르십시오.
할아버지 뽑기는 잘 돼가세요?
이 뽑기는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왕년에 고향에서 뽑기를 꽤 해봤는데 웬만해선 실패한 적이 없었어. 아니, 이건 원광대학교의 상징 봉황?
내가 드디어 원광대 벚꽃길을 볼 수 있는 건가?
아니, 미쳤어. 이걸 어떻게 해?
세 번째 게임은 구슬 게임입니다. 한 판 이길 때마다 다양한 장학금을 가져가실 수 있으며 구슬이 다 사라지면 최종 탈락입니다.
홀이요.
456번 최초 장학금 획득.
영감님, 영감님 차례예요.
헐. 내가 방금 뭐라고 했지?
영감님, 짝이라고 하셨잖아요.
내가 졌네.
456번 소프트웨어 인재장학금 획득.
홀이요.
456번 연간 장학금 350만원 도달.
제발 그만해. 나 무서워. 나 대학 가고 싶단 말이야.
우리 전부 다 걸고 한판 할까?
아니, 그거 하나랑 이거 다요? 아, 그런 억지 어딨어요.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자네가 날 속이고 내 구슬을 전부 다 가져간 건 말이 되고? 가져가. 자네 걸세. 난 봉황 일종 장학금 있어서 괜찮아. 즐거웠네.
마지막 구슬을 받기 전까지 몰랐다. 이 모든 게임은 영감님의 설계였다는 걸. 영감님은 말했다. 원광대학교는 좋은 대학이라는 걸. 그리고 나는 이듬해 원광대 입학생이 되었다.
그럼 지금부터 원광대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